자, 먼저 첫 번째 가장 힘든 운동이에요. 점프 런지부터 20개 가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양쪽 손 펼치시면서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. 시작을 할게요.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바꾸면서 런지. 셋, 쭉. 넷, 사뿐사뿐 앉아주시면 돼요. 다섯, 여섯, 일곱, 폴짝, 여덟, 폴짝, 아홉. 자, 열. 자, 절반 남았어요. 하나, 중심 잘 잡으시고, 둘, 벌써 앞에 허벅지가 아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바꿔주시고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자, 앞에 허벅지와 엉덩이까지 다 자극이 오시죠? 30초 휴식하신 후에 두 번째 복근 운동 넘어갈게요. 우선 바닥에 누워주신 상태에서 등을 살짝 뗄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잠궈두고 크런치 갈 거예요. 20개. 준비, 시작. 하나, 후. 둘, 다 내려오지 마시고, 셋. 이게 더 어려워요. 넷, 다섯, 턱 들고, 여섯, 상복부 힘으로, 일곱, 여덟, 올라올 때 숨. 다시, 열, 하나, 둘, 셋. 이 동작 은근 어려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끝까지 잠궈두고, 아홉, 마지막 열. 자, 이 동작 처음에 따라 하실 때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. 등을 못 대실 것 같으면 최대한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하면 조금씩 나아지실 거예요.
자, 플랭크 동작 다들 아시죠? 자, 바닥에 플랭크 동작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옆구리를 비튼다는 생각으로 중심 잘 잡아주시고 골반을 양쪽으로 비틀어 줄게요. 20개 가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팍팍 꺾어주세요. 셋, 후. 내 엉덩이 좀 올려주시고, 다섯, 여섯, 일곱, 옆구리 아파야 돼요. 여덟, 아홉, 열, 다시 하나, 둘, 셋, 숨 뱉어주시고, 넷, 다섯, 동작 일정하게, 여섯, 일곱, 보들보들 떨려야 돼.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, 여기까지. 자, 오늘은 조금 더 코어에 집중한 운동들로 제가 잘 준비해 봤는데요. 지금 여기 코어가 많이 부들부들 떨리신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. 나머지 두 강에서도 좀 더 어렵지만 더 재미있는 운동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